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시아폴리스에 대해 공부해 볼까요? 일 년 전엔 다들 폴리스, 경찰인 줄 알았어요.
경찰, 경찰.
나머지는 이시아씨로 알았죠. 그런데 지금은요. 일, 이 차의 성공적인 분양에 대구 사람 모두가 놀랐어요. 게다가 산업시설, 학교시설 등 인프라가 무려 팔십일 퍼센트, 무려 팔십일 퍼센트.
정말 정말?
대단하죠? 일 년 만에 대구를 대표하는 이시아폴리스가 된 거예요.
오!
정말이지 unbelievable한 이야기죠?
우와!
이제 더 샵을 믿어보세요. 정말이지 unbelievable한 이야기 두 번째 시간이에요. 대구에서 가장 큰 단지 이시아폴리스 더샵 삼 차는 커뮤니티 공간이 약 육천이백 제곱미터.
육천이백, 육천이백.
게다가 수영장까지.
리조트 아니야? 리조트야.
더 놀라운 건 마음대로 실내 공간을 디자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이런 걸 홈스타일 초이스라고 하죠.
레고놀이야?
대단하죠? 완벽해진 이시아폴리스니까 가능한 놀라운 일들이에요. Make surprise 이시아폴리스 더샵 삼 차.